잘한다, 잘한다. 어? 즐거운 시간 함께하겠습니다. MC김준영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함께할 게임 바로 8421 게임. 준비 시작. 우리 오늘도 1등하자. 하나 둘 셋 넷. 너만 잘하면 돼. 하나 둘 셋 넷. 2024년 스마트 FM 8421 게임 상품권 한 장을 걸고 가겠습니다. 준비 시작. 긴장됩니다. 자, 출발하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어디까지? 여들 여들. 오케이, 자리 앉아주시고 가장 빨리 한 팀은 바로 3조가 되겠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네. 자, 출발하세요. 갑니다. Let's go! 가자. 잘한다, 잘한다. 발을 왜 움직이는 거야? 발을 왜 움직여요? 발은 왜 움직이는 거냐면 여기 어차피 움직여. 그렇지. 나는 뭐야? 메시, 메시. 잘한다, 잘한다. 어? 1분 30초. 꿈이 아주 야무지다라는 말씀드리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준비. 시작. 출발하세요. 오케이, 통과합니다. 그렇죠? 오케이, 통과. 그래서 말하면 처음부터 다시 갑니다. 아시겠죠? 손을 재주시고 갑니다. 준비. 시작. 출발해주세요. 말했어요. 말하시면 안 돼요. 말하세요. 말하시면 안 돼요. 아, 세 번째가 좀 아슬아슬한데.
앉아있는 팀원들 화이팅 하나, 둘, 셋. 오케이, 알겠습니다. 준비. 출발하세요. 출발. 갑니다. 출발, 출발, 출발. 터치, 터치, 터치. 오, 빠르네요. 생각보다 빠르네요. 오! 제가 스마트 FND 하면은 다 같이 만세 삼창 가겠습니다. 자, 스마트 FND! 자, 스마트 FND! 자, 스마트 FND 하면 사랑합니다로 가겠습니다. 자, 스마트 FND! 자, 하나, 둘, 셋!